안녕하세요. 위시스 목공티비입니다. tablesaw 작업을 하시다 보면 kickback 현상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이 kickback 현상은 앞선 영상처럼 굉장히 위험합니다. 오늘은 tablesaw 작업을 안전하게 도와주는 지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반적으로 tablesaw kickback은 회전하는 톱날에 부재가 닿았을 때 회전 방향으로 튕겨져 나가면서 발생합니다. 라우터나 기타 목공기기에서도 발생할 수 있죠. 작업자에게 날아가면 크게 다칠 수 있고 특히 부재를 잡고 있던 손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리펜스를 사용하는 tablesaw 작업은 주로 켜기 작업인데요. 이렇게 톱날과 펜스 사이의 부재가 놓인 상황에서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이런 켜기 작업 시 tablesaw kickback이 발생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먼저 riving knife를 제거하거나 톱날과 riving knife의 두께가 다르거나 riving knife의 세팅이 안 된 경우, 그리고 리펜스가 톱날과 평행하지 않을 때 이렇게 잘려진 부재가 톱날에 닿아 발생합니다. 두 번째, 부재가 펜스에 정확하게 밀착되지 않았거나 작업자가 부재를 확실하게 잡지 못하고 재단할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안전한 tablesaw 사용을 도와주는 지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마이크로지그의 쓰리디 push block gripper입니다. Gripper는 안전한 컨트롤을 위해 세 가지 힘을 제공합니다. 부재에 반동이 발생하지 않도록 견고하게 눌러주기 때문에 안정된 재단이 가능합니다. 펜스에 밀착되어 톱날의 마찰을 줄여줍니다. 재단 시 톱날로부터 손을 보호하고 완벽한 직진이동이 가능합니다. 바닥면의 녹색 패드는 부재에 밀착되어 정확한 컨트롤을 도와줍니다. 가운데 지지면을 이동시키면 톱날을 피해 좌우 부재를 균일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. 위험한 작업 중 하나인 얇게 켜는 작업도 안정된 고정으로 펜스를 따라 밀어주면 됩니다. tablesaw 작업에 다재다능하고 스마트한 마이크로지그의 push block gripper입니다. 두 번째는 jessem의 클리어컷 스탁 가이드입니다. 펜스에 장착해 kickback을 방지하고 부재를 펜스에 완벽하게 밀착시킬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부재가 지나가면서 눌러주고 오 도 각도의 롤러가 부재를 펜스에 붙여줍니다. 강한 힘으로 당겨도 뒤로 밀리지 않게 잡아주어 kickback을 방지합니다. 큰 원장의 부재도 혼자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
안전함에 정밀함까지 더한 jessem의 clear-cut stock guide입니다. 켜기 작업 시 톱날의 마찰과 열로 인해 부재가 오므라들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만약 riving knife가 없다면 kickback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톱날 두께와 다른 riving knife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톱날을 물어버려 kickback이 생기는 거죠. Riving knife를 대신해 톱날 두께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엠제이 splitter가 있습니다. 두 개의 splitter 조합으로 톱날 두께와 같은 간격을 만들어줍니다. Zero insert의 쉬운 장착만으로 톱날에 맞는 splitter가 만들어집니다. kickback 방지를 위해 필요한 부분이죠. Cup keeper는 부재가 물었을 때 딸려나가 kickback을 방지해줍니다. 강철 코어로 만들어진 엠제이 splitter는 zero insert에 단단히 고정되며 좌우가 미세한 두께 차이를 가지고 있어 두 개의 조합으로 정확한 톱날 두께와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kickback으로부터 안전한 tablesaw 작업을 도와주는 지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아래의 링크를 통해서 tablesaw 여러가지 안전 지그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저희 위시스 목공TV 구독하시면 더 좋은 목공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